아, 끝나 했다.
많이 먹어라.
됐어, 무슨.
왜 왜?
내가 다 잘라서 내가 다 나왔는데 이제 와서 카메라 도니까 이제요? 이제 와서 버섯이나 자르고 있고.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 우리가.
맛있게 드십시오. 이런 식으로 고기 먹은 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맛있는데? 우리 청취자, 청취자, 아니 시청자 여러분.
그 라디오 하다 보니까 청취자 있는 거야. 나도 그래. 가족분들, 계속 가족분들이라 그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 <laughs> 자, 아.
Thank you.
잘 먹고 가서 고추장.
Come on, come on, come on.
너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둘밖에 없는데? 여기 되게 좋다.
여기가 그냥 내가 가끔씩 머리 쉬고 싶을 때 바다 보이거든.
가끔씩. 오, 진짜네?
지금은 약간 밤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아, 오랜만에 운동했네. 아우, 네. 아우, 아, 힘들어.
아,
으아, 좋다.
아, 그냥 좀 피곤하지?
아니, 아니.
<laughs> 아, 진짜?
난 촬영할 때 피곤한 사람이 아니야.
진짜?
내가 사람을 피곤하게 하지.
예, 예, 알겠어. 아, 그 왠지 내가 피곤하다. 아, 아, 너무 피곤했어. 아, 이제 본격적으로 가기 전에. 이제 본격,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기 전에.
Wake up to the sound of
아, 벌써, 아니, 잠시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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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요, 같이. 우리 같이 하기로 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일단 나는 공책 좀 주세요. 공책, 공책 있어야지, 난.
Oh, yeah.
공, 노트가 있어야 돼.
노트북 주세요.
아까 우리가 했었던 얘기들 막 딱 좀 적었었던 거는 제주도에 왔으니까 제주도에 있는 무언가로 이제 소스를 뽑아내자 이런 거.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제주도에 유명한 지역이 어디가 있어?
우리 집이지.
애월,
애월, 속일, 뭐 아까 거기 석고보, 석고, 석고모니?
섭지코지. 아, 섭고모니가 뭐야?
어.
섭지코지.
섭지코지.
제주, 한라산.
한라산, 우리 한라산 갈래 내일 아침에?
아니. 근데 애월을 아까 내가 황자로 좀 찾아봤어. 해안에 낭떠러지. 애월. 이 애자가 사랑 애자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사랑 애자로 바꾸는 거야.
바꾸자고?
이중적인 의미로 쓸 수 있도록. 애월이라는 게 뭔가 바다에 비친 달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바다에 비친 달.
단어 정리를 해보자.
아, 그래. 오빠 나 옷 좀 갈아입고 올게.
알았어, 알았어. 나
방, 방 껴도 돼? 방 껴도 돼?
안 돼요.
안 낀 거 같지?
아, 뭐야. <laughs> 우리 오면서 본 게 뭐 바람 같은 거 많이 맞았고, 낭떠러지, 가을의 끝자락 뭐 이런 얘기 했었고, 말도 봤죠 우리? 평소엔 못 보던 것들. 평소엔. 왔어요?
어.
롤링스톤즈야?
수영복을, 수영복을 잘못 가져왔네, 반바지.
애기들이랑 뭐 봤던 거 쭉 정리하고 있거든?
야, 그럼 우리 멜로디가 단어로 해야 되니까 몇 개, 몇 개로 해야 돼, 잠깐만.
음. 일단 다섯 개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해줘야 돼. 후렴에서. 희노애락을 했으면 좋겠어. 희노애락을.
Life를 넣어야지, 무조건.
그치, life가 들어가야지. 희노애락이 인생이니까.
Yeah, 날 좀 바라봐.
희 아이, 아니야, 형. 어.
Love에 락이니까 rock.
Cry. No.
<laughs> Truth, heart, heart.
Truth. Truth를 넣자, truth. Heart. 상처 때문에 이제 슬픈 거. 그리고 하나 더 있어야지. Life. 여기서 life.
Rock, rock.
Rock.
근데 life?
<laughs> 왜 계속 락을 넣으려 그래요?
근데 life를 뒤에 넣는 게 낫지 않아? 일단 keep. Love, smile, heart, cry, life, 먼지가 되어.
<laughs> 이렇게 가는 거지. 도로 이제 rhyming을 맞췄으면 하거든? 뭐뭐도, 뭐뭐도, 뭐뭐도.
말아도 마파도.
바다의 어떤 파도, 그리고
Oh, it's hip hop, eh?
Yeah, baby.
Rhyme is a lie.
무조건 rhyme, rhyme이 있어야 돼. 그리고 파도나 그리고 바람도 대답이 대답.
풍차도 풍차도 넣자. 풍차 우리 완전 아까 왕따라 그랬잖아.
<laughs> 맞아.
풍차 완전 불쌍하다 했잖아.
어, 풍차 불쌍해.
I
올라갈 수 있잖아.
drove home
오. 약간 풍차 같은 life.
and fell asleep.
돌고 돌아도 결국 그 힘을 내가 쓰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다 써버려. 남들 위해서만 살아.
세월이랑 비교를 해봐.
음, 되게 어, 외로운 존재고 혼자서는 돌아갈 수 없지.
아무렇지 않게 돌아가니까.
바람이 없으면. 돌아가는 풍차도 가사 만들었어. <laughs> 돌아가는 파도.
돌아가는 풍차도 뭐뭐뭐뭐 뭐뭐도 음. 다 똑같다고.
그래. 음.
일취월장. 아, 천재.
아,
아, 음악 안 하는 너 뭐했니?
음악 음악 하고 있잖아.
얘는 그만하자 이제.
그래서 지금.
맞아. 시작.
야, 이 화성 화성 쌓을게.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 이거 들어본 것 같아. 있는 멜로디인가? 여러분도 들어보신 것 같나요? 나나나나나나나.
그걸로 꼬투리 잡고 싶으신 분들 메일 보내세요. 아시겠죠?
이 영상을 보시면 우리가 얼마나 생각해서 만들었는지 아실 겁니다. 후렴을 이걸로 갈 거면 이렇게.
나쁘지 않아.
어. 아!
바로 들어가.
응?
쓰리, 투, 원, go.
돌아가는 저 풍차도 흩날리는 가을 끝자락 낙엽도 음, 내겐 아무 의미 없어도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 바람도.
Love, smile, heart, cry, life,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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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아 진짜 대단. 아, 진짜. 근데 아무리 생각해요. 진짜 우리 진짜.
영배 형 밤낮 그 집에서 쳐봐라.
<laughs>
잘 자.
하영 불 좀 꺼줘. 안 돼. 나 그거 듣고 있었어. 우리 한 거.
잘 자.
하영 불 끄고 가. <laughs>
대자연이 주는 평온함 때문일까요? 종현과 준영 의외로 순조롭게 곡을 완성했군요.